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고 이 새벽에 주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의 연약한 영육을 새롭고 강건하게 붙잡아 주옵시고 오늘도 주님이 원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응답하신 하나님 바라며 기도하게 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 끊임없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새벽기도 용사들의 모든 간구를 응답해 주시옵시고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병원에 입원 중인 신정희 장로님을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치유하시기 원합니다. 주여 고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백십 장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이백십 장 찬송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하나보다 찬양입니다.
이백십 장 찬송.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냐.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른 자 누구냐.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 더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부터 삼십이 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그때쯤 되어 이 도로로 말미암아 적지 않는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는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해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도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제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에베소의 소동, 에베소의 소동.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베소에서 일어난 소동의 내용이 주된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에 앞서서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은 바울 사도의 선교의 계획을 짤막하게나마 보여주고 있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에서 아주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제자를 세워서 그들이 더욱 믿음의 굳건히 서고, 그리고 소아시아 지역에 가서 교회를 세우는 그러한 모습이 되어졌죠. 그래서 바울 사도의 사역은 어쩌면 에베소 사역에서 찬란하게 꽃이 피었다, 이렇게 해도 지나침 없죠. 그러해서 우리가 잘 알듯이 아시아의 일곱 교회, 필라델비아 교회를 비롯한 사데 교회, 에베소 교회, 그리고 두아디라 교회, 서머나 교회, 그러한 교회들이 세워지게 되었다는 사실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일을 집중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이 원하는 귀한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훈련된 믿음의 사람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집중적으로 사명을 감당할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것이 교회가 해야 할 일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더욱 관심을 갖고 사명을 이루는 주님의 교회가 되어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이죠. 그러기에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은 바울 사도가 이제 이 에베소 사역을 마치고 장, 자기가 이 차 전도 여행 때 갔던 우리가 알듯이 마게도냐 지역과 그리고 아가야 지역, 마게도냐 지역은 빌립보를 위시한 지역이고 아가야 지역은 고린도를 위시한 지역이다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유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유럽 그 지방을 이제 다시 순회하여 갔다가 예루살렘으로 보고를 하, 들어가서 보고를 하고, 그리고 그의 마지막 꿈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이십일 절에 잘 보여주고 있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가 예루살렘과 그리고 로마로 가기를 그렇게 원했던 이유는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예루살렘은 선교 보고를 분명히 그가 선교를 한 이후에는 보고를 하였습니다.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무슨 일을 하고 그냥 내가 한 것으로 그치는 모습이 되어지기보다는 함께 기도하고 함께 그 모든 일을 더욱더 힘써서 하는 일을 하는 것은 중요하다는 사실이죠. 그러기에 내가 한 모든 일을 보고하여서 그들도 함께 귀한 일들을 더욱 하게 하는 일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바울 사도는 언제나 자신이 한 일을 주님만 아시면 되지 무슨 뭐 누가 누구에게 알릴 필요가 있을까? 우리는 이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그건 매우 잘못된 생각이죠. 언제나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보고를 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죠. 그리고 그가 이 차 전도 여행 때 갔던 지역인 그 마게도냐와 아가 지역의 교회들을 다시 돌아보기 보려고 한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그 교회의 성도들을 더욱 믿음의 굳건히 세우기 위함도 있지만은, 그러나 그들이 예루살렘 교회가 당시 어려웠어요. 그 상당한 오랫동안 기근이 들어서 교회가 매우 위기 상황에 도달했다는 사실이죠. 그로 인해서 마게도냐나 아가야 지역에 있는 빌립보 교회를 비롯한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구제 헌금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이제 예루살렘에 가서 두 가지 목적이죠. 선교한 걸 보고하고, 그리고 여러 교회들이 구제 헌금을 한 것을 가져다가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에게 도움을 주는 이 두 가지를 위해서 하기를 원했다. 그렇게 보편적으로 학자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 모든 일은 바울 사도가 당시에 복음만 전하고 그친 것이 아니라, 그렇죠, 어떻게 보면 교회의 본산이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세워진 지 얼마 되지 않는 교회일지라도 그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에 어렵다는 소식에 그냥 뭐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그 어려움에 함께 서로 그 삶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는 모습이야말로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어려운 교회를 돌보고 또 어려운 교회 사정을 살펴서 더욱 함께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자 하는 모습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공동체의 모습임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되는 것이죠. 오늘 그 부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로마로 가고자 한 소원은 바로 당시에 그 시대의 중심은 로마에 있었다는 사실이죠. 그러기에 바울 사도는 언제나 그 대도시 중심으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건 효과적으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함임을 알 수 있죠. 에베소도 소아시아의 수도 아니겠어요. 그래서 에베소를 중점적으로 복음을 증거한 이유는 바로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또 거기서 훈련을 시켜서 지역에 있는 소도시 또 소지역에 이제 가서 그들이 교회를 세우고 믿음의 사람들을 더 많이 세울 수 있기 때문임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로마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러나 우리가 알듯이 이 성경 기록에는 바울 사도만 복음을 증거한 것으로만 비춰지기도 하는데 그렇지 않고요. 잘 알듯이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들은 영접하고 구원받은 많은 사람들, 그 외에 여러 사도들을 통해서 예루살렘에서 와서 복음을 영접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들이 각지 흩어져서 주님이 주신 놀라운 구원의 복음을 힘차게 증거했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이 복음을 영접한 사람들이 로마에도 꽤 많이 있었다는 사실, 우리가 바울 사도가 로마에 도착한 이후에 잘 알 수가 있었죠. 여하튼간에 그는 로마로 가기를 그토록 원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내용대로 그 바울 사도가 순탄하게 그 모든 일을 이룬 것은 결코 아니었죠. 그것이 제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가 소원했던 로마로 죄수의 몸이 되어서 가지 않았겠어요. 여하튼간 그는 자신이 어떠한 상황에 처했든지 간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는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었다는 사실이죠. 그러기에 자기 생명 살기 위해서, 자기 어떤 앞길을 닦기 위해서, 자기의 안락한 삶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의 삶의 초점은 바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라는 사실이죠. 그건 바로 복음이 사람을 살리고, 복음이 나라를 살리고, 복음이 민족을 살리고, 복음이 열방을 구원하는 놀라운 생명이기 때문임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바울 사도는 끊임없이 복음을 증거하기에 더욱 여력, 최선을 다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오늘 이십삼 절로 삼십이 절 말씀은 그 에베소 지역에 일어난 소동인 것이죠. 그건 바로 복음이 확산되니까 복음의 영향을 받은 많은 사람들에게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건 바로 우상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은장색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은장색은 바로 아데미 여신상, 아데미 신상을 만들어서 어, 그 판매해서 이익을 얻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건 바로 사람이 만든 것은 신이 아니다. 그렇게 대부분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얘기했기 때문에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그토록 복음을 영접했다는 사실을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그 파급효과가 당시에 우상 숭배하는 그들에게까지 미치게 되어서 그들이 돈벌이가 되지 않았다는 거죠. 중심은 오늘 본문에는 뭐 그들이 자신의 신의 권위가 무너졌다, 아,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 이 일을 해야 되겠다고 그렇게 나서서 소동을 부린 것 같이 보이지만 결코 그것이 아니라 이 은장색 업자들이 이제 여기 데메드리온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조합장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그 사회는 여러 각기 그 기능별로 그 연합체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 연합체의 사람들 중에서 이 사람은 은장색하는 사람으로서 그, 어, 그 연합체의 회장격이 되죠.
이 사람이 앞장서서 이제 그 자기네들의 직종의 사람들에게 그러한 사실을 얘기하고, 얘기했고 또 그러한 사실은 그들에게 다가온 어떤 체감이 있지 않았겠어요. 다시 말하면 그 아데미 여신상이 잘 팔리지 않았다든지, 때로는 그 아데미 그 어, 신전의 모양을 만들어서 또 팔기도 하고, 그 수없이 많은 순례자들이 모이지 않았겠어요. 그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였다고 하니까 그 크기가 어마어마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솔로몬의 성전보다 삼십사 배, 그러니까 뭐 두 배도 아니고 세 배도 아니고 삼십사 배요. 길이가 이 길이 한쪽 길이가 백이십 미터, 그리고 또 한쪽 면은 육십, 육십 미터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큰, 그렇죠. 어마어마하게 큰 그러한 어, 곳이, 것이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엄청나게 큰 신전을 가지고 있어 순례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었고, 그 아데미 여신을 통해서 어쩌면 그 에베소의 모든 문화와 정신을 이루었다, 이렇게 표현해도 지나침이 없죠. 그래서 그들이 상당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들이 돈벌이도 잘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자신들의 어떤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상당한 위력을 가지고 있었던 모습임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소동을 일으키고, 그리고 그들이 이제 바울을 따라다니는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라고 하는 사람을 잡아다가 당시에 연극장으로 데려가서 그들을, 그들을 압박하기 시작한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당시 연극장, 원형극장도 어마어마하게 크지 않았겠어요. 그것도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이만 사천 명이나 들어가는 원형극장, 돌로 만든 극장인데 그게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는데, 그 극장에 들, 집어넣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를 압박했어요. 그 사람들이 구호를 외치면 그 아데미여 아데미여 하면서, 에베소의 아데미여 아데미여 하면서 그 소동, 소동을 미칠 때 사람들이 모여들고, 또 거기 모여든 사람들이 이제 그 아데미 이 그 원형극장에 또 모여들어서 그냥 막 난동을 부리고 야단을 치는 그런 모습 아니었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 사도가 그들을 구출하려고 들어가려고 할 때 제자들이 만류하기까지 하였죠. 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그리고 거기 모인 사람 마지막 부분은 거기 모인 사람이 우리가 왜 여기에 모였는지 그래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 물론 거기 이제 은장색 업자들은 이제 어떤 주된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이 뭐 다수는 아니었다. 그렇게 그 엄청난 사람들이 모였지만 역시 그 소동을 주도한 그 사람들로 인해서 어려움이 주어졌다는 것이죠. 다시 얘기 드린다면 복음이 확산됨으로 말미암아 우상 숭배의 가치를 상실하여서 그들이 돈벌이가 되지 아니했기 때문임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바른 신앙이 선포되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원치 않는 신앙의 가치들이 무너지고 그래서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문제가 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러나 어떨까요? 진정한 복음만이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살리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가치를 나타내 보이고 복음의 가치를 증거하면 세상이 달라지게 되고 변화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양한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이죠. 교회는 근본적으로 핍박을 받게 되어져 있죠. 그러나 이러한 이유 때문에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교회에 핍박을 가하고 어려움이 수없이 주어진 것이죠. 초대교회로부터 지금까지 교회는 잔잔하게 존재하지 않았어요. 왜 그럴까요? 생명을 살리고 마귀와 전쟁을 벌이는, 벌여야지 되는 상황에서 교회가 그냥 뭐 조용하다, 교회가 뭐 아무 일도 없다, 그런 일이 없었어요. 언제나 엄청난 시련과 고난 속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생명을 증거하는 이 놀라우신 구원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역사가 끊임없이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부-, 교회는 부흥되고, 그것을 통해서 예수 믿는 자는 점점 많아지고, 그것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소동도 발-, 벌써 이 그 어떻게 보면 에베소의 문화를 지배하는 기독교 신앙이 이제 전파되게 되었다는 사실을 얘기해 주고 있죠. 그토록 거대한 아데미 신상을, 아데미 신을 통해서 조성된 그 모든 삶의 가치를 무력화시키고 이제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가치가 굳건히 세워지니까 돈벌이가 안 되는 은장색 업자들이 이제 소동을 부리게 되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참된 복음의 능력으로 주신 사명을 감당해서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치 않는 문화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가치의 문화가 다시 형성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분명히 믿습니다. 이 복음의 가치의 문화가 굳건히 세워져서 정말 이 땅에 복음으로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때 주님이 원하시는 귀한 일들을 더욱 힘차게 감당하며 우리가 주님 안에서 더욱 복된 삶의 길을 가게 되고 더욱 우리의 후손들이 더욱 굳건한 믿음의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어진다는 사실이죠. 그러기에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이 원치 않는 문화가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가치의 문화, 성경적 문화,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의 문화가 이 땅을 자리 잡아서 더욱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더욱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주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 사도처럼 더욱 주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한 그런 비전이 매우 필요하다는 것이죠. 바울 사도는 에베소의 부흥으로 멈추지 아니하고 이제 로마까지 가게 되는 모습이죠. 또 교회는 어려운 교회를 돌보며 그리고 서로를 서로의 삶을 나누고 그래서 협력하여 주님이 주신 귀한 비전을 이루는 아름다운 모습이 넘쳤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주님의 교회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다고 하지만 그러나 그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 주신 사명을 이루게 도와 주시옵시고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를 놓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사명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님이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더욱 힘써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힘차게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주여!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께서 주신 은혜로 더욱 굳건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바울 사도는 에베소의 부흥을 통해서 이제 그는 자신이 전도했던 많은 지역을 다니면서 그들에게 더욱 굳건한 믿음을 세우고 더 힘차게 주신 사명을 이루어가는 바울의 모습 봅니다.
바울 사도가 생각을
또 그 당시에 세계 중심인 로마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고자 하는 그의 복음의 비전을